오늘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부터 중요하다고 해가지고 함수 중요한 건 알겠죠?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푸는 미적분 문제들, 어려워하는 미적분 문제들이 이 시작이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고등학교 1학년 함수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수능장 가면 이제 막 6줄 이렇게 한글로 6줄 돼 있는 수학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얘네 수식으로 바꾸면은 한 3줄 정도 나와요. 얘네를 그래프로 바뀌면은 평면 좌표 하나 위에 다 나타날 수 있죠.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다는 거죠. 저번 시간에 함수가 뭐라고 했어요? 함수가? 그래프. 함수는 그래프다. 제가 이렇게 말을 했죠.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의 그래프랑 x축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일 조건을 구하래. 네. 생각을 해보자. x축이란 거는 자, y는 0이에요. x축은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니까. 근데 얘랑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에서 만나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이런 모양이라는 거지. 그죠? Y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가 y는 0이랑 이런 형태여야지 두 실근에서 만나죠. 만약에 중근이려면은 이런 모양이면 중근이잖아. 허근이려면은 이런 모양. 따라서 그냥 얘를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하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의 조건이 되는 거고, d가 0이다 하면 중근의 조건이 되는 거고, d가 0보다 작다 하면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올 조건이 된다는 거죠. 이걸 응용해가지고 이게 x축이 아니더라도 y는 사각 아니면은 뭐 얘는 직선이잖아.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의 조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얘는 똑같아요. 얘는 이런 모양이고 y는 3x는 이런 모양이잖아. 그럼 두 실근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만나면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는 3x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파란색이고 이게 녹색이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방정식이. 아이, 어려워 선생님. 얘 두 실근을 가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넘겨버려요 그냥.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0이잖아. 아니 얘가 두 실근을 가지면은 얘도 두 실근을 갖겠지. 똑같은 식이니까. 따라서 얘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 기본적인 내용이 중요해요. 뭐 지금 뭐 이차함수 할 건데 사실 그냥 고등학교 1학년 내용이 있으니까 이차함수 하는 건데 지금 이차함수가 뭐 얼마나 뭐 대단한 의미가 있어요. 함수 자체를 아는 게 중요한 거지. 우리가 할 건 이차함수 아니라 3차함수하고 4차함수하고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이런 것도 하니까. 이차함수라는 거는 최고차항이 2차라는 거죠. 우리가 이때까지 배운 게 다 똑같아요. 다항식에서 처음에 차수를 배웠잖아요. 다항식을 배웠잖아요. 다항식 차수 배웠잖아요. 이 오른쪽이 다항식인 거예요. 근데 y가 붙어있으니까 함수가 된 거예요. 2차 함수. 2차인 함수. 이런 식의 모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게 기본형이고, A의 부호에 따라서 이런 모양이나 이런 모양이 나온다.